아이고. 이름 뭐야?
니키요.
니키? 아이고, 니키. 너무 귀엽다, 얘. 왜 이렇게 조그매? 응. 아니, 근데 곤성씨 제가 집에 들어왔는데 일단 첫 냄새부터가, 너 솔직히 얘기해.
네.
너 여기 씹새끼야. 너 마사지 불렀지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솔직히.
아니, 그 향이에요, 향.
확실해?
네, 인센틱인가 뭔가 그거.
근데 집이 왜 이렇게 집에서 타이 마사지 향이 나지?
네. 아니, 이거, 향기, 제가 향을 좀 좋아해가지고, 이런 향이 있어.
뭔데? 네. 아, 나그참파?
네. 아, 네네, 맞아요.
여기 지금 해놓은 거야?
네네.
뭐 안 물죠?
네네. 엄청
리키? 리키 맞아?
네.
리키? 응. 아, 나 얘한테 너무 미안한데? 리키 어떡해. 어? 이거 미션이라 어쩔 수가 없다. 리키 살짝 너무 귀엽고 너무 착한데 살짝 추나 닮았다. 리키 맞지? 눈이 동그라고 살짝 이렇게 리키도 원래 치와와가 좀 그런 맛이 있잖아, 그치? 추나랑 비슷하게 생겼다. 응. 제가 이거를 까가지고 이대로 찾아라 드래곤볼 하고 저기 던질 거예요.
네.
불 좀 켤 수 있어요, 여기? 불 좀.
네.
불 좀 켜줘. 아니, 이게 끝이야? 왜 이렇게 어둡게 살아? 그래, 다 켜, 그냥. 아니, 눈 가리세요. 눈 가리세요. 와, 나 못 잡겠어, 씨발. 눈 감고 있어? 찾아라, 드래곤볼! 아, 좆됐다. 야, 씨발, 야, 야, 눈 감고 있어, 너 눈 감고 있어. 가, 이거 내려, 내려. 야! 야, 좆됐다. 나 몰라. 야, 30마리야. 니가 알아서 나 못 도와줘, 곤성아, 미안해.
네.
니가 알아서 해. <laughs>
하나, 둘, 셋.
근데 3마리 잡았죠?
네.
10마리까지는 우리 손으로 합시다. 방송각으로.
손으로요?
네, 손으로 집어넣는 게 그래도 좀, 그래도 시청자들이, 나 다리에 묻었어. 아, 니가 해. 아, 니가 해. 빨리 해. 아, 빨리 잡아.
이거 물어요?
물지. 몇 마리야? 야, 너 그렇게 죽이게?
네 마리요.
그렇게 죽이게?
네.
그래도 손으로 잡아봐. 이렇게 한 번만 잡아서, 저 뭐지?
네.
여기에다 다시 넣으면 되잖아. 아깝잖아.
아, 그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잡아봐, 잡아봐. 괜찮아, 할 수 있어. 곤성 할 수 있어.
어. 아!
<laughs> 팍 잡아. 그냥 팍 잡아. 잡아, 잡아.
잡아! 잡아! 아니, 잡아! 그 왜 몸통을 잡으라고. 아, 너 병신, 너 또 도망갔다. 저기 또 있잖아. 저기도 있잖아.
아, 일단
그 새끼 잡아. 그 잡아. 잡아.
아, 진짜 못하겠는데.
아, 야.
아, 씨발. 두 마리.
두 마리. 30마리까지 잡으시면 됩니다. 야, 일단 담배 하나 피자. 일단, 야, 너 어떻게, 야, 여기도 갔어. 아니, 이제, 그, 귀뚜라미 하나 맛보기 품은 얼마예요? 혹시 하시나요?
네. 뭐, 하죠.
얼마?
알겠습니다.
한 마리 먹는 거 얼마?
그 수장님이 정해주시면.
아니야, 네가 정해. 네가 돈 버는 거야. 너 돈 줄게. 터지면.
한 마리 2만 원 하겠습니다.
2만 원? 진짜?
네. 너무, 너무 싸요.
2만 원이라고? 너무 싼 거 아니야? 너 존나 커.
아, 이거 조그만 걸로, 그 대신.
봐봐. 어디, 어떤 걸로?
요 정도? 요 정도? 요 정도 크기?
아, 에이. 아, 그냥 5만 원 하고, 그, 제가 <laughs> 지정해 준 걸로, 혹시 되나요? 네.
5만 원이요?
네네. 5만 원에 제가 지정.
알겠습니다.
살아있는 거 그냥 이대로 이제 잡아서.
네.
5만 원 괜찮아? 아니, 강압적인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죠.
네네. 아, 진짜로.
네. 네, 보여드리겠습니다, 저도.
5만 원에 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, 곤성이 돈 벌게 5만 원만 후원해 주실 분 계시나요? 아, 실한 놈 하나 있다, 여기. 야, 씨발, 이 새끼 존나 크다. 네.
제발.
야, 얘들아, 이거 한번 곤성이 맛보게 하자. 진짜로. 존나 커, 이 새끼. 진짜 손가락에 비하면 보여? 와. 일단 빨리 잡자. 곤성아. 아, 나 여기 앉아있기 싫어. 와. 못 앉겠어, 씨발. 몸에 붙을까봐. 아, 진짜 땀 존나 나, 지금. 맞지?
네.
5만원 터졌습니다. 아까 그 실한 놈 5만원 감사합니다. 야, 역시 형님. 똥똥똥 한번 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영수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살짝 재밌어졌어, 곤성이.
아까 그 실한 놈.
자, 여기, 이 친구. 이 친구가 존나 싫어요. 이 친구. 이 친구 가시죠. 죽이고 먹으면 안 돼요.
네.
네. 꽉 잡아, 꽉. 아니, 아니, 왜 잡고 이렇게 떼냐고, 다시.
아니, 막, 느낌이.
아, 괜찮아. 안 돼, 안 돼. 아! 아! 잡아, 빨리! 아, 잡아, 잡아!
아.
아니, 아니, 잡아! 아니, 잡아! 씨발년아, 잡으라고.
어떻게
아니, 왜 놓냐고, 개새끼야. 그걸 잡고 나서. 아, 빨리 잡아. 빨리. 빨리. 네 벌칙이잖아, 이거, 빨리.
그거 잡아!
아, 개빠른데요, 이거?
아,
아,
왜 놨어? 아, 왜 놔? 왜 자꾸 놔? 아, 왜 놓냐고, 개새끼야. 잡고 있어. 가만히, 가만히 잡고 있어.
네. 어, 씨, 깜짝아, 씨.
여러분, 이건 단백질입니다. 단백질. 네. 단백질 한번 먹어보자.
단백질이요?
할 수 있어, 곤성아. 응. 넌 영크루야.
맞습니다.
여기로 해서 있어줘. 비춰줘.
여기?
와! 아! 아, 야! 아, 씨발, 빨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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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으면 안 된다고. 운다, 운다.
혹시 같이 먹어도 될까요?
뭐랑?
밥.
아, 어디 갔어?
여기 위에 있어요.
잡아, 잡아. 아, 이 새끼 존나. 이 새끼도 겁 존나 많네. 뭐 다, 빠꾸 없이 다 할 수 있다며.
아, 근데 이게 실제로.
아니. 됐어. 잡았어. 나이스. 아, 이 새끼.
아!
그 조그만한 다리를 잡으려고 어떻게든 면적 조금이라도 안 닿아보려고. 야, 나한테 하지 마.
네.
자, 가. 자, 여기로. 흰색 껍질로.
살짝 라이터 치셔도 될까요?
안 돼! 이거는, 야, 죽었잖아. 지금. 빨리 가. 오독오독 씹어서. 영만이가 먹어주래. 너 옌스님이 지금 실망한다. 씹고 삼키고 해야 돼요.
네, 물 이까지만 한번 하겠습니다.
네. 형님, 옌스 형님 이번에 실패하면 제가 먹을게요. 너 이거 5만 원이야?
네.
그냥 빨리 하나 하고 5만 원 일단. 자, 가자. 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곤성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이 정도 할 수 있어. 귀뚜라미야. 야, 너 풍뎅이보다. 아, 너 일부러 했지, 씹새끼야.
진짜, 이거 진짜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.
아, 씹새끼야. 너, 아, 내가 해?
움직이. 아니, 제가 하겠습니다.
아니, 그렇게 흔들지 말라고. 아니, 흔들지 말라고.
네.
자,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. 아! 아, 씨발. 너, 아, 아예, 아예, 아, 아, 아.
미안하다.
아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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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, 빨리 해.
잠시만.
아. 아, 야, 이 새끼 뱉었다. 아, 너 빨리, 너 새끼야.
이 세계는 제영신 토한 백태도 처먹으면서 귀뚜라미 한 마리를 못 먹.
아, 너 빨리. 아, 너 씨발, 이거 빨리 주워 먹어. 아, 이 씹새끼야. 너 딴 거 할래?
아, 이거,
빨리 넣어, 빨리 넣어. 봐봐, 아, 해봐. 아, 그니까 빨리, 빨리 먹어, 넣어.
아, 존나 커!
아, 뭐 넣어, 빨리 넣어, 빨리 넣어. 다 삼켜야 돼, 삼켜야 돼. 빨리, 빨리, 그냥 해, 그냥 해, 괜찮아. 다 했어. 씹어, 씹어, 씹어. 씹어, 씹어, 씹어. 삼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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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켜. 삼켰어? 삼켰어?
아, 잠깐만요.
아, 야! 아, 너 왜 이렇게, 왜 그래, 여기.
아, 먹을게요.
아, 씹새끼야.
진짜. 아, 이게 처음.
빨리 먹어. 이거 이제 먹어.
간색깔.
삼키면 돼, 삼키면 돼. 오케이, 잘했어.
아, 옌스님, 제가 대신 먹어주려 했는데, 내가 먹어주면 이제 곤성이 민심이 날아가기 때문에 어떻게든 먹였습니다. 야, 근데 얘 병 있나봐. 얘 침에서 피가 나온다. 야, 얘 상담 좀 해야겠다. 이 새끼 내가 볼 땐 이 새끼 이거 암인데? 이 새끼 침을 뱉었는데 피가 나오네. 야, 얘 암이다. 이 새끼 왜 암 걸렸지? 야, 너 에이즈야?
아니요?
근데 너 침에서 피 존나 나는데? 너 왜 그래?
아, 모르겠어요.
야, 너 저거야? 너 원래 이래?
아, 그 속에서 그 잇몸도 안 좋고 해가지고 이게 막 벌어지잖아요. 조금씩. 네, 거기서 피나.
너 당뇨네. 니 해봐. 야, 이 새끼 벌어졌어. 야, 너 왜 벌어졌어, 여기 이빨.
모르겠어요.
야, 이 새끼 당뇨네. 너 당뇨야, 그거. 너 바구식 되는 거야.
그래서 잇몸에서 피한 거예요. 아, 진짜요?
그래? 너 바구식이야. 그거 바구식 되는 거야. 아, 왜냐면 다시 이해봐. 봐봐. 왜냐면은 여기가, 아니, 가만히 있어봐, 너는.
네, 네,
여기는 괜찮잖아요. 여기가 존나 벌었어. 이게 뭐 묻은 게 아니고 벌어져서 그런 건데?
네.
좆됐다. 야, 이 새끼 당뇨병이다.